자, 다음에 어 사백이 또 나왔어 이거? 자, 봐봐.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얘가 이거야. 일, 일, 이, 일, 일, 이. 근데 이놈 위에 P가 있는데 이놈의 최소, 야 이제 딱 보자마자, 이제 많이 했으니까 보자마자 얘는 뭐냐면 일방이랑 얘네들 사이의 거리지. 이제 이런 거 보이지? 이거 많이 나왔다, 그치? 이 표현 자체가 얘네들 사이의 거리의 최소를 말하는 거, 그치? 알겠지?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요 식만 가면 게임 끝나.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제 얘를 끌어낼 건데, 자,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치? 일단 표준꼴이 있어야지만 뭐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잘 보이니까 좀 이 자식이 말이야, 보면 f에 마이너스 x 빼기 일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저 자식한테 이 자식을 끌어낼 건데 일단 말이야, 잘 안 보이면 꼬랑지 일단 무시해봐. 꼬랑지 무시하면 일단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뭐야? 일단 원점에 대한 대칭한 거지, 그치? 이해돼? 꼬랑지가 없는 게 좀 편해. 그러면 얘가 지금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그치? 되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갈 건, 한 번 더 갈 건데 다시 원래식이 뭐였다? 이거였지. 그러니까 얘는 엑스투로 일만큼 보낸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탄생, 완성 됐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다시 그려볼게. 좀 그림이 좀 약간 너무 길쭉해서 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보지 뭐. 일단 원점 대칭. 야, 잘 안 되면 점을 세 개, 어? 서클스 down. 아무 점을 세 개. 얘가 일, 일, 얘가 이, 이, 얘가 이, 일이죠. 응? 딱 봐도 딱 보내고 보내고 보내면 되는데, 그죠? 안 될까봐. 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거의 원점 대칭은 마일 마일, 얘는 마이 마이, 얘는 마이 마일이죠. 점 찍어. 그럼 딱 그리면 돼. 아시겠습니까? 잘 안 될까봐요. 이런 문제 있어. 뒤에 보면 그림 더러운 거. 안 될 때는 <laughs> 점 찍어 점. 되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직 안 끝났어요. 일만큼 밀래. 이거 일 밀면 D, D, D 이렇게 완성되죠. 그쵸? 됐지? 이제 어, 일 콤마 영은 여기 있겠죠. 이 자식부터 여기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의 최대, 최소. 야, 딱 봐도 얘 아니야? 얘? 요거, 요거, 요거. 그치? 이렇게. 뭐라고 하냐, 이거. 레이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삐삐삐삐. Good? 이해하십니까? 됐죠? 아, 이 거리가 얼마냐고? 가장 어려운 건데. 자, 그 다음에 사일일. 아, 또 나왔어 이거? 자, 보셔. 지금 딱 보니까 칠 콤마 이라는 점이 있고 사 콤마 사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 A고 여기 B인데 사 콤마 일이 있어요. 자, 얘 잘 보니까 y는 이 엑스 빼기 이죠. 겁나 가파른데? 그죠? 겁나 가팔라. 이 마이너스 이 지나면서 좀 가파른데? 아무튼 뭐 이렇게. 저는 그림 잘 그리니까. 자, 지금 보니까 어, 여기 한 점 여기 위에 P가 있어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아, 조금 어렵네. 자, 기억나지? 우리 했잖아. 이렇게 해갖고 어, 여기 두 점이 있을 때 이렇게 해서 최소 구하는 거 했지? 똑같은 원리야. 보시면 일단 얘가 다시 칠 콤마 이고 여기가 이제 사, 일이죠, 사, 일. 원래 이렇게 하나, 두 개를 더할 거야. 근데 한 녀석을 어, 이거 좀 별론데? 이렇게 잘 대칭하면 이렇게 가겠지, 그치? 그래서 이놈의 좌표가 B'이면 연결하면 얘도 두 개지? 기억나죠? 그래서 우리 목적은 이거 대신 이거 두 개 구할 건데 최소면 반듯한 거지. 되십니까? 그죠? 자, 이제 어떻게 풀 건가? 이제 얘 좌표만 구하면 게임이 끝나지. 자, 이제 우리 할 일은 어, 사 콤마 일이 있는데 사 콤마 일에 이거 대칭, 사 콤마 일에 이거 대칭점만 구하면 돼. 다시 또 뭐가 떠올라? 수중, 수중, 수중. 그죠? 자, 수직이요. 수직이라는 거는 어, 잠깐만. 자, 지금 내가 얘 좌표 필요하니까 지금 뭐야? 미지수와 요거를 잠깐 에이비라고 할게. 에이비 안 나왔지? 그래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어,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이 기울기에다가 인양반 곱하면, 잠깐만. 이거 y는 이엑스 맞지? 이 뭐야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이 곱하면 일 나오죠, 그죠? 뭔지 알지? 그 다음에 중점 조건은 어, 이 자식의 좌표가 어, 이분의 a 더하기 사, 이분의 b 더하기 일. 자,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해야지. 이분의 b 더하기 일, 자, 이에다가 이분의 a 더하기 사 빼기 이. 연립해서 에이비만 구하면 해볼까? 해봐. 자, 이거 곱해주면 일 빼기 b는 마사 플러스 a죠? 어, 그래서 이제 아무튼 a 플러스 b는 오.
그 다음에 얘는 어, 다 이 곱할까? 다 이 곱해서 b 플러스 일은 지워지고 이 에이 플러스 팔 어, 빼기 사. 그래서 여기 이 에이 빼기 b는 슉슉 사 마삼. 그래서 이거 좀 어, 더해버리면 삼 에이가 슉슉. 어? 분수야. 아, 이런 분수. 어, 싫어 싫어. 분수 맞아? A가 삼분의 이. A가 삼분의 이면 그럼 B는 삼분의 십삼이야? 거지 같지? 야, 빨리 산수 틀렸다고 얘기해줘봐.
저거 첫 번째
어어어? 어? 뭐라고?
기울기로 푸는 거 틀린 거 아니야?
기울기 틀렸다고?
아니, 기울기가 틀린 게 아니라 곱하기를
이거? 어, 틀렸네. 와, 진짜 산수 못하네, 그치? 어? 몸소지, 이 산수쟁이. 여기 이 빠졌잖아. 와, 대박이다, 진짜. 응? 이런 어이없는 아이를 보았나. 그럼 뭐가 달라지는 거냐? 여기 A에다가 <laughs> 야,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 좀 얘기 좀 하지? 어? 너 알고 있었지? 너 남아라. 너 남으라고. 알면서 가만히 있어? 어? 즐겼잖아. 어디, 어디까지 가보, 가나 보자. 어? 여기까지 왔어? 어, 분수 나와서 좀, 그지? 순간 열받았거든, 그지, 지금. 응? 야, 좀, 야, 산수 좀. <laughs> 아, 나 산수. 오늘 산수. 아, 오늘 산수. 산수 조심. 응? 산조, 산조, 산조. 어? 그래서, 잠깐만. A 더하기 이비가, 어, A 더하기 이비가, 여기 이니까, 여기 육이지? 그러면, 자, 위에다 두 배 할까? 이 에이, 사 비, 십이지. 그래서 빼는 거야? 빼. 그럼 오 비. 아, 신나? 어, 딱 신나. 십오. 그럼 비 삼이. 비 삼이니까? 비 삼이면 A 영이네? 영 삼이야? 와우. 그만할게. 뭔 줄 알지? 되지? 그 다음에 오삼구. 그래서 니네 보면 그거 있지 않냐? 하리노트에 이방공 신신 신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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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해야 돼. 난 신중하지 않아 지금. 왜 난 빨리 풀어주고 싶거든 지금. 못 느껴? 빨리빨리 해주려고 하나라도 더, 그지? 그러니까 급해, 그러니까 급할수록 신중해질 수가 없어. 그지? 자, 다음에 오삼구.
자, 뭔가 이제 자꾸 새로운 뭔가 나오네, 그치? 느낌이? 좋아요. 자, 봅시다. 다섯 개가 있어요. 정의한대요. 근데 A, B로 만드는 순서쌍이 원소입니다. 지금 B집합의 원소가. 근데 A, B는 둘 다 여기서 데려올 거래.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요 뒤에 말이 없으면 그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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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렇게 다 만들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아마 이십오 개 나올 텐데. 이 집합의 원소가. 이해하십니까? 근데 지금 딱 요게 있어. 걸려있어. 마지막. A는 B의 약수래. 그럼 A, B의 관계가 있네요. 그러니까 A랑 B가 있는데 지금 기준되는 게 누구야? B의 약수면 B가 결정돼야 결정되지, 그치? 그러면 이제 저 중에 고르는 거거든요? 다 데려올 거야. 일이면 일이고, 이면 일, 이고, 삼이면 일, 삼이고, 사면 일, 이, 사고, 오면 일, 오죠. 약수가. 그러니까 쌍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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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이렇게 만들겠다고요. 그럼 몇 개 만들 수 있어? 열 개지. 그러니까 얘는 원소가 열 개인 거야. 원소 열 개인 거에 부분집합 몇 개 있니? 이해하십니까? 그래, 그냥 야, 다 공식인데, 다 공식으로 푸는 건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걸 뭐라 불러? 이거는 경우를 따지는 거야. 나열하는 거. 이것도 수학 기법이야. 써본다고. 찍세, 찍세. 직접 세보기. 어? 아, 니네 경우에서 원래 여기 들어와 있어, 지금 원래. 직접 세기. 그죠? 그것도 수학이야. 어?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제 문제 풀 때 보면 니네가 C나 P를 배웠잖아. 그지? 배웠지? 이거 쓰면 편한 거 많아. 문제에서. 곧 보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